안녕하십니까. PKJ 자전거 피팅연구소 박광진 소장입니다. 철인 삼 종 트라이애슬론 동호인분들 중에 매니아층에서 즐겨하는 운동 중에 하나죠. 철인 삼 종 하시는 분들이 물론 뭐 일반 그냥 도로 사이클을 타고 철인 삼 종 경기에 참가하시는 분들도 있고, 아니면 유바, 유바를 착용해서 철인 삼 종 경기에 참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유바, 유바를 차, 어, 장착해서 철인 삼 종 경기에 참가하시는 분들이 이왕이면 좀 더 좋은 기록을 내기 위해서 아마 유바를 착용하는데, 오히려 그게 기존, 어, 도로사이클, 예, 그 핸들바를 사용하는 것보다 더 불편하다면, 불편하다면 굳이 유바를 사용할 필요가 없잖아요. 유바를 사용해서 조금 더 높은 어떤 경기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사용한다면 정확한 피팅을 통해서 좀 더 효율적인, 효율적인 경기력을, 예, 펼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저를 따라오십시오. 자, 이분, 이분이 처음에 왔을 때 이 자세가 안 나왔어요. 처음에는 어떤 자세였느냐? 완전히 앞으로 가고 거의 뭐 무릎하고 어깨로 몸을 지탱하는 넘어지기 직전에 어떤 그런 자세였어요. 근데 그건 모르고 타시죠. 그냥 그 원래 그렇게 타는 줄 알고 그렇게 타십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 자전거는 우리가 공중에 떠 있는 상태에서 어떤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축이 있어요. 축. 중심이 있어야 돼요. 그 중심이 무릎이나 어깨에 있으면 안 돼요. 중심이 어디에? 여기 같은 경우는 요 팔꿈치하고 어깨가 딱 지탱을 해주고, 그 다음에 골반, 허리는 쫙 펴진 상태에서 골반이 탁 안장에 제대로 앉아 있어야 돼요. 전체적으로 몸이 힘이 분산이 되어 있어야 돼요. 분산이. 그래서 상체는 그냥 딱 고정된 상태에서 그냥 골반만 움직이는 어떤 자세가 나오게 되는데, 기존의 이분 자세는 뭐냐? 상체에서 중심 잡는데 오십 퍼센트 힘 다 써요. 그 다음에 무릎으로 힘을 쓰면서도 중심을 잡고 있어요. 그게 오십 퍼센트 쓰고. 그러니까 너무 비효율적으로 힘을 썼다는 거죠. 그래서 음, 유바를 장착했을 때 어떤 기준 각도에서 어떻게 피팅이 진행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먼저 자세 중에, 자세 중에 팔꿈치, 팔꿈치 자세는 구십에서 백 도, 요 각도 구십에서 백 도 정도가 나오면 돼요. 구십에서 백 도. 그 다음에 어깨 각도 칠십에서 팔십, 어깨 각도 칠십에서 팔십, 네, 어깨 각도 칠십에서 팔십. 그 다음에 요 상체, 이 몸통 각도, 몸통 각도 요거는 뭐 한 이십에서 이십오 도 정도, 이십에서 이십오 도, 음. 이십에서 이십오 도. 그 다음 또 중요한 게 이제 요 무릎 위치입니다. 크랭크가 아홉 시 방향에 왔을 때 수평일 때 무릎 위치, 무릎 위치인데 플러스 오에서 플러스 십, 오 센티미터 앞에 나오든지 십 센티미터 앞에 나오든지 그 범위 안에 들어오면 적정한 어떤 피팅이라고 보는 거죠.
조금 안정적으로 보입니까? 제가 볼 때는 많이 안정적으로 보입니다. 기존 자세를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예. 그리고 이게는 이제 고관절 최소 각도인데 삼십오에서 사십오, 삼십오에서 사십오. 티티 기준입니다. 티티, 티티. 트라이애슬론은 사십오에서 한 오십오 정도까지 갑니다. 트라이애슬론은. 티티일 경우에 삼십오에서 사십오. 예. 자, 제가 예전에 엘리트, 엘리트 고등학생 선수를 피팅을 한 적이 있어요. 근데, 음, 이 피팅 기준을 많이 벗어나는 경우가 많아요. 특히나 엘리트 선수들은. 그 저는 참 아쉬운 게 그거예요. 저도 선수 생활할 때 선수들 사이에서 그런 말들이 있었어요. 내 몸을 자전거에 맞춰야지 자전거를 내 몸에 맞추는 거는 안 맞다. 근데 사실은 반대인데. 근데 그 이유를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. 왜 그럴까? 피팅을 못해서 그런 거죠. 몰랐기 때문에. 근데 이제 알고 나면 그렇게 하면 안 되죠. 그래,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피팅의 범위를 많이 벗어났어요. 물론 우리 뭐 달리기 선수들 중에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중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정경 자세가 아닌 선수가 올림픽 금메달 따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렇게 꼭 그 기준에 맞게끔 자전거를 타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그 안에 들어와야 된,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. 근데 이 선수는 좀 많이 벗어났어요. 한번 볼까요? 일단 요거는 구십에서 백 도 사이 들어갔네요. 발꿈치는. 근데 볼까요? 요거, 요 각도, 어깨 각도 팔십팔 점 사, 칠십에서 칠십오, 예, 요 사이에 들어와야 되는데 칠십에서 한 팔십 도, 예, 팔십팔이면 많이 벗어났죠. 그럼 너무 좀 벌어졌다는 거죠. 벌어졌다. 벌어졌다. 그 다음에 상체 각도 십육 점 사 도, 또 너무 앞으로 숙여졌다는 거죠. 숙여졌다. 너무 앞으로 숙여졌다. 왜냐? 상대적으로 멀리 뻗으니까 숙여질 수밖에 없죠. 예. 팔꿈치 각도, 이거는 들어왔습니다. 예. 그 다음 엉덩이, 엉덩이 각도, 고관절 각도, 고관절 최소각, 고관절 최소각이 삼십팔 점 구 도, 삼십팔 점 구 도. 티티 같은 경우는 삼십오에서 사십오 도, 그 다음에 트라이애슬론은 뭐 사십오에서 한 오십오 도 정도인데, 이 친구는 뭐 조금 좁은 편이지만 들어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이 친구는 조금 길게 뻗어서 타는 스타일입니다. 뻗어서 타는 스타일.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 친구를 피팅을 한다면 이 친구한테 제가 숙여, 좁혀 라고 할 수 없는 겁니다. 왜냐? 이렇게 오래 타왔거든요. 근데 이렇게 오래 타온 습관을 하루아침에 바꾼다 해서 기록이 좋아진다? 그건 장담할 수 없습니다. 장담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동호인분들한테는 제가 이 기준 안에 들어오도록 피팅을 해주는데, 선수들 같은 경우는 선수하고 대화를 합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이 상태가 이렇다, 스스로 네가 판단을 해서 조절을 하고 싶으면 말을 해라. 아니면 네가 차츰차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요 기준 범위 안에 들어오도록 네가 차츰차츰 점진적으로 수정할 걸 나는 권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리고 현재 자세에 대한 데이터를 내가 딱 가지고 있는 겁니다.
그렇게 해서 선수들은 피팅을 하고 있죠. 자, 오늘은 철인 삼 종, 그 중에서 유바를 장착했을 때의 어떤 기준 각도에 대해 살펴봤습니다. 물론 이게 정확하게 이렇게 해야 된다는 그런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이 범위 안에서 들어올 때 무난한 어떤 피팅이 나오고 무난한 어떤 자세가 나온다는 겁니다. 아무쪼록 조금 더 기록을 앞당기기 위해서 유바를 착용하시는 철인 삼 종 하시는 분들, 예, 이 기준 범위 각도를 잘 알고 계셨다가 혹시 내 자세를 분석할 때 이 기준 각도와 비교를 해서 좀 벗어나는 게 있다면 그 격차를 줄이면서, 줄이면서 완벽한 자세를 찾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피케이제이 자전거 피팅 연구소 박광진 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